미륵산 가는 길이에요. 여기는 미륵사 국립 익산박물관이에요. 미륵산, 미륵탑,
미륵사지.
미륵사지. 잘 보이는 산이 미륵산 꼭대기. 여기 익산에 있는 유네스코
국립익산박물관.
국립. 여기 봐봐. 가로등도 완전히, 응? 틀리네, 뭔가가. 전통 그냥 저기 가로등이. 일주일 동안에 세계유산 진짜 엊그저께 백제에 왔다 갔어요. 금요일날.
여긴 말 타고 오면 안 되나 보네.
<laughs> 여기 말이 어디가 있어.
응.
다른 데하고 틀리게 벤치도 틀리게 해놨네, 완전히 그냥. 옛날 무슨 기아 것처럼. 그지?
응.
멋지지? 김동 제자리 제사리 예호 백제 역사 유적지구. 이게 국제도 쓰라고 해놨네.
해봐, 시원해?
아, 시원한데?
응.
22일 날 승인하나 봐. 29일 날 11년. 저기 미륵사, 미륵탑 저게 아주 옛날 건데 다 무너졌었거든. 새로 복원한 거, 저기는. 여기는 새로 탑 만든 것이.
멋있네.
응.
응.
저긴 새로 한대. 새로.
저기 미륵사진 석탑은 새로 지은 석탑.
여기는 예전에 있던 거.
근데 이거는 새로 복원한 석탑.
복원.
그래가지고 639년에 정월에 이 탑을 세웠다. 기록이 딱 나 있어. 근데 왕의
받았어, 계단. 호수도. 야, 여기 좀 앉아있다 가자.
어차피 촬영 못 했나 봐. 오늘은 미륵사 박물관이랑 들려봤어요. 여기까지 컷 하겠습니다. 컷!